자, 개념 6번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아마 제 생각에는 1단원 집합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첫 번째 이제 끊어가는 단원이 될 것 같아. 잘 설명을 들어보시고, 사실은 이 개념 6번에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교과서에서 빠져있는 교과서도 있어. 교육과정에서 좀 빠진 내용이기도 해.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에 따라서 만약 언급을 하시면 공부를 해주면 돼. 무조건 시험 문제에는 나오는 파트야. 근데 만약 학교에서 쌤이 이거는 교육과정에서 벗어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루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일단은 공부해 놓고 시험 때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고. 자, 볼게요. 부분집합의 개수는 쌤, 부분집합의 개수 따로 뭐 공부해야 됩니까? 예, 공부해야 됩니다. 왜냐? 볼게요. 자, A라는 집합이 있어. 근데 이 A라는 집합에 1, 2, 3. 자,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그럼 이제 보통 이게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A의 부분집합을 한번 다 써봐라. 다 써봐라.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쓸 거다? 얘를 어떻게 쓸 거다? 그렇지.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파이부터 원소의 개수가 하나인 1, 2, 3 이렇게 생긴 녀석. 그 다음에 두 개씩 있는 거 1, 2, 1, 3, 자, 2, 3 이렇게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뭐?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인 거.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자, 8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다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쌤들이 이제 뭘 물어보냐? 문제에서 뭘 물어보냐면 A의 부분집합 중, 자, 집합 A의 부분집합 중 원소 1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냐? 다시요. 뭐라고 그랬다고 지금? 원소 1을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그럼 우리 여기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중에서 1을 포함하지 않는 거. 그럼 1인 거 빼면 되잖아. 총 8개 중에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면 되겠죠. 맞아? 1을 포함하지 않는 것만 구하면 돼. 않는 거. 포함하지 않는 거. 1을 포함하지 않는 거. 얘, 얘, 얘. 아, 요것도 빼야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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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돼 있네. 몇 개 있어? 오케이, 4개. 자, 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어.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 뭐라 할까? 3 할까? 3? 원소 3을 원소 3을 포함하는, 이번에 반대로 아까 포함하지 않는 이었는데 이번에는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그러면 3을 포함한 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또 몇 개? 4개. 이렇게 찾는 거야. 자, 요런 걸 이제 시험 문제에서 물어본다 이거야. 아, 그럼 쌤 물어보면 이거 그냥 다 이렇게 써가지고 찾으면 되지. 이걸 또 왜 공부하는 겁니까? 왜 공부하는 거냐면 이게 1, 2, 3일 땐 괜찮아. 1, 2, 3일 땐 괜찮은데 만약 얘가 1, 2, 3, 4, 5, 6, 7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게 원소의 개수가 없는 거, 한 개짜리인 거, 두 개짜리인 거, 세 개짜리인 거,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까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여기다 다 쓰다가 심장병 걸리지. 그렇겠죠? 너무 어렵겠죠? 아니, 어렵다기보다 귀찮겠지. 그걸 다 써야 되니까. 설마 다 쓰겠냐고. 그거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어떤 원리를 좀 쌤이 알려주고 싶은 거야. 원리를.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요걸 다시 지워볼게. 요걸 다시 싹 지워보고, 요것도 싹 지워보고, 쌤이 요것도 일단 지워놓고 갈까? 자, 원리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볼 건데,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경우의 수의 입장에서, 경우의 수 숫자 세는 거 있지? 경우의 수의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어떻게 볼 거냐? 자, 요거 잘 보세요. 요 이론 설명 잘 봐. 우리는 지금 A의 부분집합을 찾고 싶어. A의 부분집합이 몇 개냐고 물어봤어. 물론 하나하나씩 세면 8개라는 걸 셀 수 있지만 이렇게 많아질 때까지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자, 적은 거부터 봐보겠다는 얘기야. 됐어? 자, A의 부분집합인 X를 가는데 이 X는 당연히 1, 2, 3의 원소 중에서 일부를 가지고 있어야 해. 맞죠? 가지고 있어야 해. 근데 이 집합 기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의 후보는 1과 2와 3이야. 그래서 저 1과 2와 3 각각의 애들한테 물어보면 야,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그럼 이제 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뭐 상관없죠. 이렇게 대답하겠지. 야, 2야, 2, 2. 너는 어떠니? 너는? 저도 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상관없죠. 맞지? 그 다음에 3, 너는 어때? 너는? 뭐 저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상관없죠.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몇 가지씩 존재하지? 두 가지씩 존재하지. 전부 다 들어간다면 1, 2, 3인 거고, 전부 다 안 들어간다면 공집합일 테니까 어쨌든 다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자, 경우의 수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가 있더라. 그래서 얘를 곱했더니 몇 가지? 8가지가 된다. 되겠어요? 이래서 8가지인 거야. 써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했던 문제 그대로 다시 한번 가볼게. 자, 이 녀석의 부분집합 중 1을 반드시 뭐하는? 포함하는, 그렇죠. 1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뭐냐? 라고 물어보면 얘를 어떻게 대답하는 거냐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자, 집합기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후보는 1과 2와 3인데 얘네들한테 각각 경우의 수를 물어보니까 1, 야, 1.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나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 왜냐면 1을 포함하라 그랬거든. 이해가요? 오케이. 그러면 너는, 2, 너는. 아, 너는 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죠. 너는 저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죠. 그래서 이걸 경우의 수의 입장에서 보니까 1은 경우의 수가 몇 가지? 그렇죠. 1은 경우의 수가 한 가지, 한 가지. 2는 두 가지. 3은 두 가지. 그래서 몇 가지? 자, 네 가지. 아까 네 가지였죠. 그죠? 그렇게 찾아주는 거야. 그러면 봐봐. 우리 아까 했던 거 3을 반드시 포함하는 이어도, 반드시 포함하는 이어도 결과는 같겠지. 왜? 각각의 원소에게 물어볼 테니까. 자, 1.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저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죠. 2. 너는 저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죠. 3. 너는 저는 포함하라 그래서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한 가지. 그죠? 똑같이 포함하는을 했네? 자, 이번엔 포함하지 않는으로 한번 해보자. 그래도 마찬가지겠지, 얘들아. 3을 포함하지 않는 집합이라고 한다고 해도 경우의 수가 몇 가지니까? 한 가지니까. 그래서 뭐가 된다? 네 가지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 그러면 이제 끝났어. 원소의 개수를 7개로 늘려서 한번 보자. 7개로 늘려서 쌤이 한번 정리해 볼게. 1번. 1번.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1번. 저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우리 뭐라고 대답한다? 1부터 7까지 7녀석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각각 몇 가지씩 있다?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다 몇 가지? 두 가지씩 있다. 그래서 2가 몇 번? 7번 곱해진다. 2의 7제곱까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다 써? 128개. 못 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원리에 의해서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해볼게. 2. 자, 2 중에서 1하고 2를, 자, 두 개야 이제. 1, 2를 포함하는 거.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만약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어떻게 된다? 그렇지. 1하고 2는 경우의 수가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되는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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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몇 가지가 된다? 그렇죠. 2의 5제곱까지가 되는 거죠. 이해 가죠, 이제? 자, 세 번째 해볼게. 세 번째를 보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 1, 2를 포함해. 포함해. 그리고 1, 2는 포함을 하고 3하고 4는 포함을 하지 마. 포함을 하지 마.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니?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괜찮죠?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그렇지. 1하고 2. 1하고 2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경우의 수 한 가지씩과 3하고 4는 반드시 포함되지 말아야 한다는 경우의 수 한 가지씩 있는 거니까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둘, 둘, 둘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오케이. 그래서 2의 세제곱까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되겠어요? 오케이. 자, 이거를 교과서나 문제집에서 뭐라고 표현해 놓고 있냐면, 자, 이제 밑에다 정리해 줄게. 자, 정리합니다. 공식 이렇게 하고 있다. 자, 집합 A가 1, 2, 3, 땡땡땡 해서 n까지 숫자가 들어있다면, 이렇게 들어있다면 첫 번째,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몇 개이다? 이 n개의 녀석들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몇 개씩 있다? 두 가지씩 있다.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땡땡땡 두 가지. 그래서 2의 n제곱까지가 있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팁으로 이런 거 하나 해볼까? 그러면 진부분집합은? 진부분집합은 누구를 제외하는 거라 그랬지? 그렇죠. 자기 자신을 제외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2의 n제곱에 1을 빼주면 된다. 되겠지? 세 번째. 세 번째 봐봐. 요거 잘 봐야 돼. 특정 원소. 특정한 원소. 원소 A개. 그죠? 저 1부터 n까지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A개를 포함해. 그리고 또 특정한 원소 B개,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B개를 포함하지 않아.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총 n개가 경우의 수가 각각 몇 개씩 있는데 두 가지씩 있는데 그 중에 A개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한 가지. 그 중에 B개도 경우의 수가 몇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이런 개수 어떻게 된다고? 2의 n제곱개 중에서 A를 빼주고 B를 빼주는 겁니다. 자, 아까 우리 했잖아. 봐봐. 1, 2를 포함한다며. 1, 2를 포함한다며. 두 개를 포함한다며. 그럼 그런 애들은 두 녀석은 경우의 수가 있어 없어? 한 가지밖에 없죠. 그러니까 2의 7제곱이 아니라 2의 7제곱에서 두 개를 뺐던 거지. 두 녀석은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니까. 맞아? 여기서 1, 2는 반드시 포함을 해. 3, 4는 포함을 안 해. 그러면 1, 2, 3, 4 모두 경우의 수가 한 가지씩밖에 없죠. 총 몇 개가? 하나, 둘, 셋, 넷. 총 4개가 경우의 수에서 빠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전체 7제곱인데 4개가 빠진 거야. 그래서 세제곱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과서에서 공식이라고 배우는데 이게 왜 그런지도 모른 채 그냥 외우면 안 되지, 그치? 왜 그런지 알아야 되겠죠. 이해 충분히 갔죠? 뭐의 입장에서 우리가 정리를 했다? 경우의 수의 입장에서 정리를 했다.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이런 내용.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집합이 1, 2, 3 땡땡땡 해서 n까지 있고 이 부분 집합 중에서 우리 또 했던 문제네요. 그죠? 1, 2는 어떻게 하고? 반드시 원소로 갖고 그 다음에 뭐야? 3, 4는 원소로 갖지 마라. 오케이. 그럼 여기 있는 n개가 만약 얘들아 이런 조건이 없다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몇 개라고? 그렇죠. 2의 n제곱개. 근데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거 2개, 반드시 포함하지 말아야 되는 거 2개, 총 몇 개가? 총 4개가 경우의 수에서 빠진다. 오케이. 4개를 빼준다. 이런 얘기를 했지. 자, 그랬더니 이런 집합의 개수가 몇 개라고? 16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그죠? 2의 몇 제곱이 16이야? 4제곱이 16이죠? 그러니까 n은 얼마다? 네. 8인 거죠. 이렇게 찾으면 된다. 이거죠. 안 어렵지, 그죠? 자, 이런 얘기예요. 원리를 알면 쉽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자, A는 1과 10 사이의 자연수래요. 쌤이 이거 바로 원소나열법으로 쓸게. 1과 10 사이의 자연수니까 당연히 1, 2, 3, 4, 5, 6, 7, 8, 9, 10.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10 이하의 소수라 그랬는데, 소수. 얘들아, 소수 뭐야? 소수 뭐야? 소수. 그렇죠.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갖는 거. 누구 있어? 2, 3, 5, 7. 이런 애들 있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B가 X의 부분집합이 되고 X는 다시 A의 부분집합이 된대. 오, 그래?
이게 무슨 말이야? 이쪽부터 볼까요? 이쪽부터. X가 A의 부분집합이래. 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다가 X라는 원소를, 여기 집합을 하나 만들 거야. 집합 하나 만들 건데, 요 집합 기호 안에 들어가 있는 후보는 1부터 10까지의 숫자가 되는 거지. 그거 외에 들어가면 부분집합이 안 되니까. 아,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애는 1부터 10까지가 들어갈 수 있구나. 이런 얘기네. 그런데 단서가 뭐였냐면 B는 X에 꼭 들어있어야 된대. B가 X의 부분이어야 된대. B는 누군데? 2, 3, 5, 7인데, 아, 2, 3, 5, 7은 여기에 꼭 들어있어야 된대. 이런 얘기죠. 끝났네. 끝났네. 그럼 우리 이거 전체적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결국 A의 부분집합인데 A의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예요? 그렇죠. 2의 10제곱개. 10개니까, 원소 10개니까. 그런데 그 중에 누구를? 2, 3, 5, 7을 꼭 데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4개의 원소가 경우의 수에서 빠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몇 개이다? 2의 6제곱개이다. 이렇게 답을 적으면 돼. 그런데 요거 답이야. 요거 답인데 그 밑에 단서가 하나 더 있어. 단서가 뭐라고 돼 있냐? 그 밑에. 단. 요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 단 뭐라고 돼 있냐면 X랑 A랑은 다르고 X랑 B랑은 달라야 된다. 아, 됐네. 이 부분 집합 중에서 이 2의 6제곱개 총 몇 개야 이거 지금? 2의 6제곱이면 64개잖아. 64개의 부분 집합 중에서 누구는 빼고, 아, 요거는 빼주고 B도 안 되니까 요것도 빼주래. 몇 개 빼라고? 두 개 빼라고. 두 개. 두 개 빼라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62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되겠어? 자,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했는데, 자, 요 내용은 사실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개념이야. 그래서 유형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교육과정 외 버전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 혹시 언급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언급 안 하시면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혹시 언급하시면 반드시 시험 문제 나올 거니까 정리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개념 6번까지 일단 정리했고요. 개념 7번부터는 이제 집합의 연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니까, 자, 거기서부터 또 열심히 공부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하시고 다음 개념에서 또 보도록 할게요.